하나, 둘, 셋. 패키지 여행과 자유여행. 일단 뭐 패키지 여행의 장점을 먼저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, 비용은 사실적으로 보면 패키지가 싸다고 봐야지. 비용적으로 왜 싸냐면 뭐 말 그대로 공동구매 개념이라고 해야지. 여행사에서 비행기를 통으로 빌려가지고 거의 사람을 모집을 해서 비행기 가격부터가 우리가 개인적으로 타는 것보다 훨씬 싸게 할 수 있고, 비행기는 국적기 타고 가니까 패키지는 숙소도 마찬가지고, 어떤 그 여행을 다니는 부분에서 패키지 여행 같은 경우는 매일 다니는 루트이다 보니까 좀 더 이제 저렴하게 또 계약을 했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패키지가 좀 저렴하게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, 좀 편하다? 일단 가이드가 붙어서 안내를 해주고, 두 번째는 내가 여행 가려고 하는 나라의 언어를 몰라도 또 가이드가 이렇게 붙어가지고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그 나라를 좀 편하게 여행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, 꼭 봐야 될 때를 좀 많은 곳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, 자유여행보다는 안전하다고 해야 될까? 단점이라고 한다면 일단 새벽에 일어나야 돼. 예를 들어서 보통 우리가 다녔던 패키지 여행은 뭐 일곱 시까지 나오세요? 이렇게 이제 보통 한단 말이야. 그러면 일곱 시까지 씻고 짐 싸고 그다음에 밥까지 다 먹어야 돼. 그럼 몇 시에 일어나야 되겠어요? 그러면 뭐 다섯 시 반, 여섯 시에 일어나야 밥까지 다 먹는단 말이야. 그때부터 시작해서 저녁 밥 먹을 때까지 여행을 쭉 한단 말이야. 그럼 이제 여행사에서는 최대한 많이 보여주려고, 이 사람들 만족감을 얻게끔 하기 위해서 최대한 많이 보여주려고 많은 곳에 들리다 보니까 여유롭게 그곳을 관광할 시간이 없고, 여러 군데 둘러볼 수 있을지언정 한 군데를 좀 둘러보고 싶은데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그런 단점이 있지. 좀 여유롭게 저녁에 또 술도 한잔 하고 싶고 이렇게 한데 빡빡한 일정 때문에 시간도 부족하고, 만약에 좀 한잔 먹다 보니까 좀 필 받아가지고 막 먹었어. 한 열두 시, 한 시까지 먹었어. 근데 새벽에 일어나야 돼. 뭐 안 일어날 수가 없어. 저번에 여보가 그렇게 먹었지? 먹고 어떻게 됐어? 완전히 술병 나가지고 아침 못 먹고 점심도 못 먹었지 그때. 여행은 뭐 그냥 차에서 거의 자다시피 하고, 그거를 안타깝게 본 어떤 아주머니께서 이거 먹고 속풀이 좀 하라고 <laughs> 어? 한국에서 가져온 컵라면을 줬는데, 우리는 네 명이서 술병이 났기 때문에 그 컵라면 하나로 넷이 한 젓가락씩 <laughs> 먹으니까 끝났지. 그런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술도 마음 놓고 먹을 수가 없단 말이지. 아무튼 그런 단점들이 있고, 또 하나 단점을 따지자면 여행사에서는 아무래도 금액을 저렴하게 하려다 보니까 안 가도 되는 쇼핑을 꼭 시키는 그런 경우가 이제 생긴다는 얘기지. 건강식품이랄지. 물론 이제 우리는 혹해서 샀지만 또 우리 여행 시간을 쪼개가지고 차라리 한 군데 여행할 곳을 거기서 시간을 더 주지. 좀 마음 편하게 둘러보고 놀 수 있게끔. 아무튼 좀 저렴하게 편하게 여행하기는 패키지가 나쁘지 않다, 괜찮다, 뭐 이렇게 생각이 되고, 자유여행 같은 경우에는 여행 일정을 짜는 수고로움이 발생을 하고 거기에 따른 스트레스.
여보는 일정 안 짜시잖아요.
근데 여, 예.
패키지로 가든 자유여행을 가든.
여행 일정을 짜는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는 걸 그 동반자가 그걸 또 그대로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도 스트레스가 엄청나거든. 너는 짜지도 않으면서 뭔 군말이 많냐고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이런 스트레스를 또 받아줘야 되거든. 그러니까 그 다 그런 쪽으로는 또 스트레스지. 근데 일정을 짜는 또 어떤 설레임과 즐거움도 또 있는 거니까 그것은 뭐 감수해야 되는 부분이고.
나는 심지어 예전에 싱가포르 계획했다가 안 갔잖아요.
어.
근데 싱가포르를 나는 갔다 왔어.
싱가포르 갔다 온 것 같지. 어.
<laughs> 일정을 짜다 보니까.
그런다니까. 그런 장점이 있어 또. 어.
나는 어디 영상 나오면 저기 싱가포르인 줄 알아.
어. 그 다음에 일단 그 비행기표를 잘 구매하고 숙소를 좀 잘 이렇게 한다면 솔직히 패키지 여행보다 저렴하게도 할 수 있거든, 이게. 자유여행이. 하지만 내가 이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패키지보다 훨씬 더 비싸게 할 수도 있고 이제 그런데, 일단 장점으로 따지자면은 이제 시간 과 어떤 마음의 여유 이런 걸 따질 수 있겠는데, 그리고 내가 가보고 싶은 곳만 갈 수 있다는 장점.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디 뭐 영화나 드라마에서 어디를 봤는데 아, 여기는 꼭 가보고 싶다. 근데 그게 많이 유명하지 않은 곳이야. 패키지로는 갈 수가 없는 그런 곳이야. 그럼 우리는 또 자유여행을 감으로써 그런 데를 한번 들려볼 수 있고 이제 그런 장점이 있고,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 잔 먹고 싶을 때 여유롭게 먹고 아침에 좀 푹 쉬고 아침 여행 포기하고 점심 딱 먹고 또 여행할 수 있고, 그리고 내가 여기가 좋다 싶으면 여기를 또 뭐 하루 종일도 할 수 있고 여유롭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.
그렇게 여유롭게 하다가 지난번에 유니버설 스튜디오 가야 되는데 그거 다 못하고 <laughs> 했잖아요.
음. 그거를 몰랐잖아, 근데.
그러면 장점이야, 단점이야? 몰랐던 것은?
아니, 그것은 그 일정 짠 사람이 그걸 좀 알았어야 되는데 잘 몰라가지고 우리가 그거를 점심 먹고 가가지고 약간 손해를 봤지.
아,
쉽게 말하자면 한 두세 군데.
아니 마지막 핵심 한 군데를 놓쳤어.
아, 그랬던가? 원래대로 하면 유니버설 스튜디오는 아침 일찍 가서 저녁 늦게까지 노는 겁니다. 분명히 기억하세요. 혹시 거기 일정을 짜실 분들은 하루를 통으로 잡아야 됩니다. 그 전날 술 먹으면 안 됩니다. <laughs> 그렇고 쇼핑도 사실 뭐 내가 원하는 쇼핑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. 어, 나 뭐 이번에 여기 왔으니까 뭐 유명한 쇼핑몰을 가본다든지 내가 원하는 쇼핑을 할 수 있고, 굳이 뭐 패키지에서 <laughs> 데려가는 것처럼 건강식품 가게 꼭 들려가지고 그걸 뭘 또 이렇게 어, 브리핑하는 걸 들어야 되고 뭐 그런 걸 안 해도 되고 내가 원하는 것만 쇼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, 단점으로는 난 솔직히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다고 생각해, 자유여행이. 하지만 이제 언어가 좀 안 되시는 분들은 자유여행 하려면 좀 힘들다는 단점이 있지.
운전은 어때요?
그것도 단점이네.
큰 단점이네. 내가 어디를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 또 미국이나 뭐 이런 좀 큰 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동 시간이 이게 어마어마하거든. 우린 막 하루에 막 한 아홉 시간 이동한 적도 있잖아. 내가 운전해서 가야 되는 그런 수고스러움은 뒤따르지만 내가 쉬고 싶을 때 딱 서서 여기 이렇게 구경할 수도 있고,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마을 어떤 체험도 해볼 수 있고, 아무튼 그런 장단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러면 그러면 패키지와 자유여행 중에서는 뭐를 추천을 합니까?
난 자유여행이 나은 것 같아. 왜냐면 패키지는 일단 술 먹는 게 부담스럽고 난 술을 좋아하기 때문에 솔직히 여행을 어디 많이 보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나 같은 경우에는 한 군데 가서 딱 쉬는 여행을 더 선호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저기 구경하고 싶다면 느긋하게 하루에 그냥 한두 군데 정도만 보고 나머지는 그곳 뭐 음식도 맛보고, 아 그것도 있네. 음식을 패키지는 내가 이걸 먹고 싶어도 이걸 먹을 수가 없어요. 하루 세끼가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. 그지?
근데 여보가 좋아하는 한식도 주고 소주도 줬잖아.
거기서 사 먹으면 되지 그것은. 근데 어, 패키지는 그런데 자유여행은 내가 먹고 싶은 거, 그 고장에서 유명한 거 이런 걸 맛볼 수 있는 어떤 그런 특권이 있지. 그 장단점이네. 그것도. 음식 정리를 하자면 일 번 구독, 이 번 좋아요, 삼 번은 알람 설정. 다들 그렇게 하더라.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 가격으로 따지면 뭐 내 생각에는 별반 차이가 없다. 두 제공되는 면에서는 패키지가 좀 나을 수는 있다.
하지만 제공되는 면에서는?
좀 낫다. 숙소나 먹는 거나 비행기, 비행기는 국적기 타고 가니까 패키지는. 하지만 가격을 더 드리면 되지. 그게 저기 하면. 이 번 어떤 여행에, 여행이 재밌는 자유여행이 훨씬 더 퀄리티가 있. 술도 마실 수 있고, 먹고 싶은 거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고, 그리고 내가 아 이곳에서 좀 여행을 오래 하고 싶다 하면 할 수 있고, 내가 쇼핑하고 싶은 거 할 수 있고, 이런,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 게 있고. 아 숙박! 숙박은 자유여행은 어떤 문제가 또 생기냐면 숙박에서 우리가 겪었던 일을 기준으로 말해보자면 그 전날이나 그날 아침에 어디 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숙소를 예약을 했는데 이제 여행을 하고 거기를 저녁에 갔는데 안 돼 있는 거야. 그럼 어떻게 되냐 이제 막 따지고 뭐 사이트에 막 전화하고 확인하고 해가지고 뭐 저녁 먹을 때쯤에서 갔는데 뭐 열두 시, 한 시쯤 들어간 적도 있고, 우리가 얼마나 스트레스야 그게. 거기서 막 그 확인하는 과정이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. 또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그렇게 하고 갔는데 안 돼 있어가지고 결국 확인도 안 돼가지고 다른 숙소를 급하게 잡아갖고 이동을 해서 급하게 잡은 데를 들어갔는데 여기는 이전에 잡은 데는 우리가 벌써 결제를 했단 말이야. 그럼 환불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? 환불받는 과정이 아주 사람 피를 말리게 합니다. 아주 그냥 보통 보통 끈기로는 이 환불 받기가 어려워요. 왜냐면 우리는 끈기가 있기 때문에 환불을 받았고, 그리고 거기에다가 그 보상까지 받아내긴 했는데 그 환불 받는데 한 두 달 걸렸어요. 두 달. 근데 보상은 숙박을 해줄 수 있는 쿠폰을 줘가지고 하루를 공짜로 자긴 했는데 아무튼 두 달 고생해가지고 그거 환불받은 거 생각하면 하, 그거 안 받고 그냥 제대로 이렇게 딱 이루어지는 게 훨씬 나아요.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숙박 확인 좀 잘해야 되고, 결론은 준비를 잘 하면 자유여행이 내 기준에는 한 다섯 배 좋다. 아니 열 배? 자유여행이 훨씬 좋아요. 패키지는 부모님들 여행 보내드릴 때 그리고 또 안전하고 좀 편안하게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부모님들 여행 보내드릴 때 그렇게 보내드리고, 본인들은 자유여행을 좀 이렇게 준비를 좀 잘 해서 가는 것이 훨씬 좀 만족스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
만약에 언어가 안 되면 자유여행이 어떨까?
네. 언어가 안 되면 아, 좀 불안하긴 한데 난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요새 그 파파고나 구글 번역기가 잘 돼 있어 가지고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게 소통이 되기 때문에 뭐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
네,
여기까지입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의사가 지금까지 자기가 본 환자 중에서 중성지방 지수가 제일 많이 나왔다고 했으니까. 근데 거기에서 데리고 간 그 건강식품 쇼핑센터에서 혹 해가지고 산 물개 오메가쓰리를 그걸 꾸준히 먹고 어, 수치가 확 떨어졌으니까 지금 뭐 거의 정상이니까.
음, 장점이야, 단점이야?
단점.
어.